요시야 왕이 성전을 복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찾았을 때에 옷을 찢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그 모습 속에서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나 홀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았던 우리의 모습이 있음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우리를 긍휼히 보시고 불쌍히 보아주셔서 아버지, 우리가 온전히 붙잡고 나가야 될 것은 주님의 말씀이오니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의 삶 심령을 불밝혀 주시고 오늘도 우리를 새롭게 하셔서 잠자고 있던 영혼들이 깨닫게 하시고 깨어나게 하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아버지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기를 원합니다. 말씀이 나의 등불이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오늘 우리에게 심령을 열게 하여 주셔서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나갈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교회 가운데 우리 성도님들 가정과 자녀들 가운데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오늘 열왕기하 23장을 봅니다. 열왕기하 23장, 아마 내일하고 모레까지 열왕기하가 다 마쳐지고 다음 주에는 우리 예레미야 애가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23장 1절부터 20절까지인데요. 우리 좀 길지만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을 읽죠. 좀 길지만 4절부터 읽죠. 4절부터 10절까지 말씀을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왕이 대제사장 hil기야와 모든 부제사장들과 문을 지킨 자들에게 명령하여 바알과 아세라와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만든 모든 그릇들을 여호와의 성전에서 내다가 예루살렘 바깥 기드론 밭에서 불사르고 그것들의 재를 베델로 가져가게 하고 옛적에 유다 왕들이 세워서 유다 모든 성읍과 예루살렘 주위의 산당들에서 분향하며 우상을 섬기게 한 제사장들을 폐하며 또 바알과 해와 달과 별떼와 하늘의 모든 별에게 분향하는 자들을 폐하고 또 여호와의 성전에서 아세라상을 내다가 예루살렘 바깥 기드론 시내로 가져다 거기에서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를 만들어 그것들의 가루를 평민의 묘지에 뿌리고 또 여호와의 성전 가운데 남창의 집을 헐었으니 그것은 여인이 아세라를 위하여 휘장을 짜는 처소였더라. 또 유다 각 성읍에서 모든 제사장을 불러오고 또 제사장이 분향하던 산당을 게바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더럽게 하고 또 성문의 산당들을 헐어버렸으니 이 산당들은 그 성읍의 지도자 여호수아의 대문 어귀 곧 성문 왼쪽에 있었더라. 산당들의 제사장들은 예루살렘 여호와의 제단에 올라가지 못하고 다만 그의 형제 중에서 무교병을 먹을 뿐이었더라. 왕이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의 도벳을 더럽게 하여 어떤 사람도 몰록에게 드리기 위하여 자기의 자녀를 불로 지나가지 못하게 하고.
아멘.
우리가 어제 읽었던 22장 말씀에서 요시야 왕은 8세에 즉위하면서 하나님을 너무나 귀하게 섬겼던 왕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도 관심을 가지지 않았던 이 성전의 퇴락을 요시야 왕은 관심을 갖게 되고 그리고 수리하게 되었죠. 그때 수리하는 과정 가운데 누군가가 아마 하나님의 율법책을 깊은 곳에 숨겨놨었나 보죠. 율법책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율법책을 통해서 요시야 왕이 이 율법책을 읽음으로 요시야 왕의 마음에 하나님을 다시 온전히 따라가겠다는 마음으로 율법책을 대하는 그 순간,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그 순간 그가 옷을 찢고 모든 개혁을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여선지자 홀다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를 하고 예루살렘이 멸망할 것이라는 심판의 예언을 받았지요. 그러나 요시야 왕 때는 멸망하지 않겠다. 그래서 모든 백성을 모아놓고 자기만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들은 것이 아니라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리게 하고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고 다시 재언약 체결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말씀으로 율법책으로 체결하는 요시야 왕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율법책을 발견했던 22장에서는 율법책이라고 표현했는데 오늘 23장에서는 여러분 오늘 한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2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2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절 시작. 이에 왕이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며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왕과 함께 한지라. 왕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발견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리고. 이제 율법책이 하나님의 언약책으로 바뀌어서 불려지게 됩니다. 즉 하나님은 우리와 약속하시는 분이시다. 말씀으로. 그래서 이 언약 체결을 다시 백성들과 함께 하는데 요시야 왕은 그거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여호와의 성전 안에 있던 모든 우상들, 이전에 왕들이 해놨던 모든 것들을 다 성전 안에 있던 것들을 제거합니다. 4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왕이 대제사장 hil기야와 모든 부제사장들과 문을 지킨 자들에게 명령하여 바알과 아세라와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만든 모든 그릇들을 여호와의 성전에서 내다가 예루살렘 바깥 기드론 밭에서 불사르고 그것들의 재를 베델로 가져가게 하고. 개혁을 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개혁을 하지 않고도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중심의 신앙으로 바뀌지 않아도 우리는 그냥 신앙생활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 성령 하나님은 우상을 가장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오늘 요시야 왕도 마치 이게 걸림돌이 계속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성전 안에 있던 우상을 다 제거하는 것이 쉽지는 않은 일이었지만 개혁을 단행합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계속해서 우상을 타파하는데요.
어떻게 보면 성전 안에 있는 것들은 쉽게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성전 안에뿐만이 아니라 성전 바깥으로도 이제 전면적인 개혁을, 우상을 타파하는 모습을 봅니다. 아주 그냥 전면적인 초토화시키는 우상의 씨를 남기지 않는 이 왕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성전 밖으로 감람산으로 나아가서는 북쪽 사마리아 지역, 그리고 심지어는 갈릴리를 포함한 이 납달리 지역까지 우상의 제거의 범위가 점차 확대되어 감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혼자 단행하는 것이 아니라 1절을 보십시오. 왕이 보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를 자기에게 모으고, 장로들에게 프로브를 하고 믿음으로 쓰게 다시 하고 완전히 전체적인 개혁을, 우상 숭배를 타파하는 것을 개혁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언약하게 하며 나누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먼저 요시야 왕은 므낫세가 여호와의 전 두 마당에 세운 단을 헐고 빻아서 가루를 기드론 시내에 버립니다. 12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유다 여러 왕이 아하스의 다락 지붕에 세운 제단들과 므낫세가 여호와의 성전 두 마당에 세운 제단들을 왕이 다 헐고 거기서 빻아내려서 그것들의 가루를 기드론 시내에. 그러니까 이게 영적으로도 벌써 걸림돌이 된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왕들은 잘 몰라요. 그냥 습관적으로 내려왔던 우상들을 그냥 만들어 놓고 섬기고 거기서 절을 하고 했던 것이죠. 근데 이 모든 것들을 다 헐고 빻아서 가루를 기드론 시내에 쏟아버립니다. 11절 보십시오. 또 유다 여러 왕이 태양을 위하여 드린 말들을 제하여 버렸다. 그러니까 여호와 전으로 들어가는 곳에 근처에 세운 태양 수레를 불살라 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람산 우편에 세운 신당들, 옛날 솔로몬 왕이 세운, 솔로몬 왕이 얼마나 많은 아내들이 있겠어요? 그 아내들에 의해서 들어온 우상들, 그들을 기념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이 동물을 상징하는 우상들을 다 제거하는 것입니다. 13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예루살렘 앞 멸망의 산 오른쪽에 세운 산당들을 왕이 더럽게 하였으니 이는 옛적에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시돈 사람의 가증한 아스도랏, 모압 사람의 가증한 그모스와 암몬 자손의 가증한 밀곰을 위하여 세웠던 것이라. 시돈 사람의 우상 아스다롯, 그모스, 모압, 밀곤, 암몬 다 갖고 들어온 모든 것들을 다 제거해 버립니다. 14절.
왕이 또 석상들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들을 짓고 사람의 해골로 그것에 채웠더라.
또 석상을 깨뜨리고 아세라 짓고 사람의
석상들을 깨뜨리고 아세라 목상들을 찍어버리며 그리고 해골로 그곳에 채워버렸다는 거예요. 또 북이스라엘 지역으로 가서 베델에서 북이스라엘의 초대왕인 여로보암이 또 세운 단과 산당을, 그러니까 아예 전염되지 않도록 씨 자체도 남기지 않도록 이 우상은 여러분 전염되는 겁니다. 자꾸. 그래서 삶이 망가지고 하나님을 따라가지 못하게 하고 생명을 끊어버리는 일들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북이스라엘 초대왕 여로보암이 세운 단과 산당을 다 거기까지 가서 헐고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를 만들고 아세라 목상을 불살릅니다. 심지어 16절에 보니까 묘실에서 해골을 취하다가 단 위에서 그 우상 숭배했던 단들에 다 불살라 버렸습니다. 또한 우상 숭배의 결과로 나타난 것뿐만이 아니라 그 원인이 되었던 이 산당을 지키고 산당에서 먹고 살았던 제사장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들을 다 처단해 버렸어요. 20절 같이 보죠. 시작. 또 저기에 있는 산당의 제사장들을 제단 위에서 죽이고 그 사람의 해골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
또 거기 있는 산당의 제사장들을 단 위에서 죽이고 사람의 해골을 제단 돌아왔더라.
참된 리더십이란 보존하는 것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개혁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예요. 개혁을 하는데 내 기분에 내키는 대로 나의 유익을 위해서 개혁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정말 무엇이 잘못되었고 무엇이 기뻐하시는지를 알았다면 지금 참된 내 교회의 지도자들이나 하나님을 온전히 따라가는 구원받은 백성들은 개혁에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나가야 되겠죠. 사랑하는 여러분, 왜 오늘 요시야 왕이 우상숭배뿐만이 아니라 이교적 행위와 묘실의 해골까지 취해서 단 위에서 불사르고 산당의 제사장들이 죽인 것입니까? 왜 이렇게 열심히 지금 요시야 왕은 어느 정도 대충 흉내만 내다 말아도 되는데 아예 씨를 말아버리고 전면적으로 다 개혁을 하고 그리고 모든 걸 다 타파합니까? 이유가 오늘 보니까 10절에 있습니다. 우리 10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왕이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 도벳을 사람도
왕이 힌놈의 아들 골짜기의 도벳을 더럽게 하여 어떤 사람도 몰록에게 드리기 위하여 자기의 자녀를 불로 지나가지 못하여. 그때 몰록신에게, 우상에게 자녀를 바치는, 자녀를 그 제단 앞에 내서 바치는 그런 우상을 섬기는 일들이 만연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말씀합니다. 양들이 생명을 얻되 더욱 풍성히 얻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 구원자로 오신 것입니다. 우상을 섬긴다는 건 뭐예요? 자녀들을 다 몰록에게 바치면서 다 속아가지고 생명을 끊어버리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하고 교회에 와서도 우리가 항상 은혜를 받고, 교회는 생명이 있는 그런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교회에 왔을 때 그리스도의 몸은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의 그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지 못할 때 우리 자신들을 돌아봐야 되고 교회를 다시 개혁하며 다시 정결케 하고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상숭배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멀어져 버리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토록 십계명을 통해서도 나 위에 다른 어떤 형상을 만들지 말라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근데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아닌 것들로 얼마나 우리는 많이 채워져 있고 또 그렇게 그것을 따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입이 잘못하면은 혹시 우리의 신앙생활조차도 잘못하면 우상이 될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가만히 들여다보면 나의 열심이 하나님이 정말 나에게 주시는 은혜를 통하여 하나님의 삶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 나가는 것인가, 아니면 나의 만족인가, 아니면 나의 어떤 것인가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상숭배를 통하여 인간의 결국 교만과 오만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상숭배의 시작은요, 인간의 자랑입니다. 그리고 인간이 무엇인가 자기들이 우상을 통하여서 자기들의 오만과 교만을 드러내고 싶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인간이 하나님을 대신한 물건을 만들어서 거기에 하나님이라고 칭하고자 하는 이것은 성경에 수없이 나오고 하나님이 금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매일매일 보면서 들으면서도 그냥 스치고 지나가는 일들이죠. 우상숭배를 통하여 사람을 부도덕한 모습으로 만들기 시작하고요. 우상숭배를 통하여서 여러분, 수많은 가정들이 파괴가 되는 것을 지금 현실에도 우리는 보고 있지 않습니까? 우상숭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생명 가운데 누리지 못하고 망가져가고 있고 하나님의 형상이 여러분 망가져 버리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우리의 형편과 사정을 항상 미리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상숭배를 통하여서 치르게 될 대가가 하나님을 순종하는 그런 대가보다 훨씬 크기 때문에 사랑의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을 통하여 징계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개혁을 해 나가는 과정에서도 오늘 요시야 왕은 개혁하는데 철칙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원칙과 분명한 기준을 가지고 개혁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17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시야가 이르되 네가 보이는 저것은 무슨 비석이냐 하니 성읍 사람들이 그에게 말하되 왕께서 베델의 제단에 대하여 행하신 이 일을 전하러 유다에서 왔던 하나님의 사람의 묘실이니이다 하니라. 내게 보이는 저것은 무슨 비석이냐? 하나님의 사람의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서 왔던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의 묘실입니다. 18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르되 그대로 두고 그의 뼈를 옮기지 말라 하매 무리가 그의 뼈와 사마리아에서 온 선지자의 뼈는 그대로 두었더라. 그러니까 모든 걸 다 개혁하고 숙청하는 게 아니라 나름대로의 분명한 기준과 원칙을 분별하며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존해야 될 건 보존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이 일하신 것들은 여호수아가 요단을 건너면서 12돌을 세웠던 것처럼 다음 세대들에게 기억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보게 하기 위해서 말씀을 남기고, 그리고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죄악된 우상숭배는 버리고 우리가 분별하며 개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은 죽은 영혼들을 살리는 구원의 역사입니다. 더욱 풍성히 사는 바로 그런 삶을 향하여서 오늘 우리도 깨어서 기도하고 질문해 봐야 됩니다. 내 안에, 내 주변에 내가 하나님처럼 여기는 것은 무엇이 있는가? 혹시 정말 하나님을 온전히 따라가겠다고 내가 결단하고 나가는데 아직도 나의 자랑이 되며 나의 교만이 되고 나도 모르는 어떠한 것 때문에 하나님을 대신하고 있는 것이 있지 않는가? 우리 그런 것이 있다면 이 우상들을 과감히 기도하고 부수고, 그리고 나를 드러내려고 했던 것은 무엇이 있나? 내 안에 수많은 혹시 우상 목록들이 숨어 있다면 기도하고 그것을 제거할 수 있는 은혜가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그러므로 우리에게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 드려지는 온전한 참된 예배자의 삶이 되어서 하나님과 함께 연합함으로 믿음으로 나가는 귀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언약책을 발견하고 잘못 살았음을 깨달았던 요시야 왕, 옷을 찢고 회개하며 성전 안에서 성전 바깥에서 좀 더 넓은 범위로 우상을 다 개혁하고 타파하고 오늘 새롭게 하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우상들이 있다면 기억나게 하시고 다 제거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셔서 오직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우리의 신앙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깨어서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 몸된 그리스도의 몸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만이 있을 수 있도록 우리가 주님을 더욱더 의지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침마다.